이사야 사십 장부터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삼십구 장까지 이야기를 보면 히스기야 이야기로 끝나거든요. 사십 장이 되어서 바벨론에서 포로로 돌아오는 이야기로 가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이사야를 읽을 때 역사서가 아니죠. 선지서예요. 선지서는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연대기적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어떤 사건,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어떤 메시지 중심으로 읽어야 되겠죠. 구원의 관점에서 사십 장부터 전개가 되어지는데, 바벨론에서 포로로 돌아오는 남유다 백성들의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은 어 이제 죄 때문에 끌려가게 되고, 죄 때문에 공격을 받게 되고, 죄 때문에 고통을 당하게 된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셔서 다시 죄를 사해주고 모든 노역에서 끝나게 하셔서 다시 회복하실 것이다. 이 메시지를 사십 장부터 주고 있는데, 근데 이 회복의 메시지는 여러 단계가 있어요. 일차적인 회복의 메시지는 바벨론에서 돌아올 것이다. 또 뭐 아수르의 압제에서 벗어날 것이다. 이런, 이런 메시지도 담고 있죠. 담고 있죠. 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올 것이다. 이사야서를 내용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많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장차 예수님이 오셔서 이루실 일들. 또 어디까지 보고 있냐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초림과 재림을 나누질 않아요. 예수님이 오시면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근데 신약에 와서 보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나셔서 부활하시고 나서 아, 다시 재림이라는 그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구나. 예수님이 오심과 다시 오심 사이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그게 이제 구약을 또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런 모습들이 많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셔야지만이 모든 것이 다 회복이 되어진다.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저, 선지서 이야기는 그 모든 이야기를 보고 있어요. 그거를 이제 우리 신, 신학적에서 이야기할 때 온건 통시법이라 이야기해요. 지금에서부터 단계적으로 점점 더 이렇게 확장되어져서 이렇게 역사를 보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이사야를 보면 되게 은혜롭죠. 그러니까 이사야서의 이야기는 당시 시대에 주는 메시지면서 지금 이 시대에 주는 메시지가 되는 거죠. 자, 이사야 사십 장에서 어제 우리는 구원의 하나님, 그리고 그 구원의 하나님을 전해야 되는 어떤 사람들의 모습들에 대해 살펴봤다면, 사십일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택한 백성들을 어떻게 하실지, 어떻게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실지를 드러내주고 있어요.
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을 위해서 뭐라고 합니까? 아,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어떤 특별한 관계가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나의 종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아, 이스라엘아 이야기하고요. 이스라엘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맺었던 백성들이잖아요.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었으니까. 내가 택한 야곱아, 그러니까 야곱 이스라엘 같은 말이에요. 야곱 이스라엘. 야곱은 되게 인간적이었던 사람이었어요. 술수와 깨를 많이 부렸던 사람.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를 불러주셨고, 그를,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어주셨고, 나중에 이제 그 야곱을 그의 환도뼈가 부러지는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이제 바뀌어지죠. 하나님이 이제 그러면서 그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공동체적인 의미를 다 담고 있죠. 야곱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니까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이라는 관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여러 표현을 통해서 하나님과 자신의 백성은 특별한 것들이 되어 있다, 관계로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죠. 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해서 가나안 땅에 살게 하셨고, 그 아브라함의 그런 자손인 이삭, 그 다음에 야곱, 야곱의 열두 아들, 그 열두 아들을 통해 이스라엘을 이루게 하셔서 가나안 땅에 살게 하셨는데, 그들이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에 살게 하셨고, 하나님은 다시 이 땅으로 회복시켜서 돌아오게 하셔서 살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그 알고 있죠. 그런 모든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자신의 백성들을 부르셔서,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셔요. 그래서 일 절부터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불러 모으시면서 이 모든 일을 누가 행하느냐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죠. 누가 이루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에 있을 자도 내가 곧 그니라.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또 인간을 창조하시고 죄에 빠진 인간을 구원하실 수 있는 모든 일은 하나님밖에 하실 수 없다라는 것을 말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하셨다는 것을 모든 사람들 다 불러 모아서 자기 자신이 하나님 스스로가 증명해요. 내가 이런 일을 행하지 않았느냐라는 것을 다 듣게 하는 거죠.
십 절부터 십, 이제 구 절에서 그러면서 하나님이 자신이 하신 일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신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구 절에서 뭐라고 하냐면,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노라. 여러분, 지금 이 남유다 백성들을 보면 어떻게 해요? 버릴 만큼 나쁜 짓을 많이 했거든요. 다시 부를 만한 별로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들을 붙들었다는 것은, 다시 불렀다는 것은요, 굉장히 큰 은혜예요. 완전히 하나님을 저버렸잖아요. 우상의 숭배를 살아가고 마지막에 그 이 이스라엘의 왕들의, 남유다 백성들의 왕들의 이야기를 보면 입에 담을 수 없을 만큼 너무 큰 죄를 저지르고 살았어요. 이 왕이 저지르면서 남유다 백성 모두가 죄를 저질렀죠. 그 죄의 값으로 포로로 끌려갔는데 다 흩어져 살아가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때가 되었을 때 그 죄의 값을 다 부르시고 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다 불러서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야. 주님이 직접 다 찾아가세요. 너는 나의 종이야. 내가 너를 택하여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노라는 것을 말씀해 주셔요. 그리고 어떻게 다 그들을 불러 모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하나님이 택한 백성을 어떻게 하실지에 대해서 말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coughs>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죠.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해 주신다고 하는데 오늘 이 십, 십 절의 말씀에 십 절부터 십사 절 말씀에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먼저는 하나님 자신의 백성들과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십 절의 말씀에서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아, 이사야에서 칠 장에서 말했던 하나님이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했죠. 내가 영원히 함께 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했는데 내가 함께 할 것이다. 언제도 함께 하고 있는 거예요? 죄에 빠져서 지금 저 사방에 흩어져 살아가고 있는 그들에게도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자신의 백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비참한 순간에 빠질 때 있죠. 숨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또 숨고 싶을 때가 있고 죄 때문에 정말 본의 아니게 너무 고통 속에서 우리가 헤매이고 있을 때가 있어요. 그때마다 주님이 찾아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어떤 말씀이에요? 내가 너와 함께 한다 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잘하고 우리가 어떤 공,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할 만한 일을 행, 있어서 그때 하나님 함께 하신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종, 나의 벗, 이스라엘, 야곱이라는 하나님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 언약적 관계가 맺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무슨 말 하는 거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거야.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영원한 언약이 맺어져 있잖아요. 우리의 삶 안에서 하나님 찾아와셔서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심을 알려주시죠. 내가 너와 함께한다. 부끄럽죠? 함께한다는 이, 이 이야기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굉장히 영광스러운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떠난 게 아니에요. 어, 두 번째, 우리에게 어떤 요구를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놀라지 말라는 거예요. 아, 놀라지 말라 이야기하면서 뭐 어떻게 하고 있어요? 마음을 굳세게 하라. 어, 내가 하나님이 될 테니까 너의 마음을 굳세게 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을 굳세게 붙잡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행위에 근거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지금까지 뭘 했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해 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늘 약속에 붙들려요. 그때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될까요? 굳건해지는 거예요. 놀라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삶의 모든 것들을 어떤 환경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환경에 일희일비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약속에 붙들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근거한 사람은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할 때는 어떻게 해요? 그 하나님을 근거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거기에 놀라지 않고 마음을 굳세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이 어떻게 하나님 안에서 그렇게 다시 그런 뭐 나쁜 짓을, 그 이상한 짓을 하면서도 마음을 하나님 앞에 세울 수 있어요? 하나님과의 맺어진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잖아요. 그 약속에 근거하니까 그의 삶이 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굳세게 하라. 또 세 번째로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어요. 참으로 내가 너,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는데 참으로 도와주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 택한 백성이기 때문에, 나의 종이기 때문에, 나의 벗이기 때문에. 그래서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그런 면에서 두려워하지 않는다. 십 절에서 도와준다고 하고 십삼 절에서 뭐 어떻게 하고 있어요? 도와준다는 말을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십사 절에서 뭘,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주님 우리를 도와주신다 말하고 있어요. 아, 나 같은 사람을 도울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하나님을 저버리고 이렇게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도와줄 수 있을까요? 네, 그때마다 하나님께 엎드려서 하나님이 도와주시도록 우리가 나의, 내가 우리의 산을 눈을 들어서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어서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라는 시편 백이십 편에서의 그 시편의 기자처럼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 눈을 들어서 도와달라고 요청해야 되겠죠. 네 번째는 뭐예요? 하나님이 그 의로운 손으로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붙들어 주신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 붙들어 주신다. 그 오른손은 주님의 권능을 의미하거든요. 그 주님의 권능의 손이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노하는, 노하는 자들, 우리에게 싸우려고 하는 자들, 우리를 치려고 하는 자들, 모든 수치와 욕을 주는 자들 다 멸망을 당할 것이다. 오늘 십 절부터 십사 절에서 계속 약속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바벨론이, 바벨론이 누구의 손 안에 있어요? 하나님의 손 안에 있잖아요.
그리고 이 바벨론을 무너뜨렸던 나라가 어떤 나라예요? 바사, 메대 바사였죠. 메대 바사에 의해서 고레스 왕에서 칙령이 내려져서 이제 돌아가라는 명령이 떨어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렵죠. 이 사람도 또 다른 무서운 세력이잖아요. 내가 과연 안전한가? 바벨론의 사람들에 의해서 처참하게 칠십 년 동안 짓밟혔는데 고레스라는 사람은 완전한가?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래요. 어떤 벗-, 어떤 면에서 벗어나는데 또 다른 일이 생-, 벗어나는 일이 생겼을 때 또 다시 두려움이 찾아와요. 우리는 환경에 엄청나게 지배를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주님이 어떤 이야기를 해요? 모든 것은 내가 붙들고 있다. 그래서 일 절부터 쭉 이야기하는 게 말하잖아요. 말씀하는 게 누가 처음이냐, 누가 마지막이냐, 누가 망대를 세웠느냐, 누가 무엇을 경영하느냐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 그래서 오늘 마지막 절에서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주님이 어, 누가 처음부터 이 일을 알게 하여 하느냐, 누가 이전부터 알게 하여 우리가 옳다 말하게 하느냐, 알게 하는 자, 알게 하는 자도 없고 들려주는 자도 없고 너희 말을 듣는 자도 없도다 이야기하면서 어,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기쁜 소식을 전하는데 어, 한 사람을 세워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세워주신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소식을 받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 절과 십 절과 십사 절에서 말씀에 나온 말씀, 어떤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이야기하고 있어요. 십사, 십삼 절에서도 어떻게 하고 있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 그리고 십사 절에서 뭐라고, 뭐라고 하고 있어요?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실 것이니까, 그의 약속을 따라 신실하게 일할 것이니까, 그 약속의 근거에서, 언약의 근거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해 가실 것이니까 우리로 하여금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십육 절에 우리로 하여금 어떤 일이 일어난 거예요? 우리에게는 즐거워하는 일이 일어날 것이다. 자랑하는 일이 일어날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일어나는 일이 이거예요. 우리에게는 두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그 두려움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는 것이죠. 지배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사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보면서 우리는 뭘 하고 사는 거예요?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는 일이에요. 이것은 오늘 이, 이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그 약속을 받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오늘 그 말씀이죠. 저는 우리 사랑하는 백성들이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든든히 붙잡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놀라게 하지 말고 굳세게 하라는 그 말씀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도와주시겠다 하고 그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신다는 약속을 붙들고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말고 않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주의 권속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안에서 주님이 행하신 그 모든 일을 즐거워하게 하시고 주님이 그 행하신 일 앞에 늘 많은 사람에게 자랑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의 약속에 붙들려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일하심에 붙들려 살아가는 모든 권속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 육체의 아픔 중에 있는 이들이 하나님의 치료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취업을 준비하고 결혼을 준비하고 임신을 준비하고 출, 출산을 준비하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맛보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주의 사랑이 흘러가길 원합니다. 오늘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해 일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 모두에게는 큰 기쁨이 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쌓옵나이다. 아멘.